안녕하세요. 유튜브를 재밌게 하는 뿜뿜여사예요. 우하. 뿜뿜여사가 새로운 컨텐츠에 도전했는데요. 신중년 튜터 전문 강사 과정을 어, 공부를 했어요. 여러분, 신중년이 무엇인지 아세요? 신중년이란 만 오십 세부터 육십구 세까지를 신중년이라고. 뿜뿜 여사가 신중년 아지트를 소개를 해주고 여기서 교육받은 선생님들과 인터뷰를 할 거예요. 어떤 분들이 있는지 궁금하시죠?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본인 소개.
인천의 신중년들의 놀이터 신중년 아지트에서 신중년 로컬 튜터 운영을 맡고 있는 주식회사 미래서비스 이승현입니다. 신중년 로컬 튜터는 신중년들이 여러 가지 아이템을 가지고서 지역에 있는 지역사회 전문 강사로서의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는 역할을 하실 거고요. 오랫동안 쌓여있는 각자의 전문 분야를 어, 다양한 곳에
안녕하세요. 저는 신중년 로컬 튜터 과정 막내 유인숙입니다. 자, 이 과정을 통해서 정말 강사로서의 여러 가지 스킬들을 배울 수 있었고요. 또 신중년이라는 단어가 새로 시작할 수 있는 희망을 갖고 있다는 단어라는 걸 알았습니다. 자, 여기 지금 신중년 아지트 어, 시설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도 이 시설과 여러 가지 강의들을 누릴 수 있는
신중년 아지트 교육받고 너무 좋았습니다. 저희가 일기생인데 여러분들 기회 되시면 신중년 아지트에 오셔서 한번 교육 받아보세요. Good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네. 신중년 아지트에서 전문 강사 과정, 로컬 튜터 과정을 저희가 마쳤는데요. 어, 삼 개월 동안 저희가 교육을 받으면서 모르는 부분도 많이 배웠고요. 여기 강사로 이제 준비하시는 선생님들을 만나서 너무 좋았습니다. 신중년 화이팅!
화이팅! 신중년 아지트에서 교육받은 소감이 어떠세요? 어떤 콘텐츠로 교육하시나요?
아, 우리를 나를 다시 볼 수 있고 나를 개발할 수 있고 어, 어쨌든 몰랐던 걸 여기 와서 너무 정말 너무 많이 배웠어요. 최고 좋은 곳이에요.
추천해.
추천합니다. 신중년 여러분 여기 오셔서 활용하시고 이곳을 추천합니다. 좋은 곳이에요. 아주 아주 좋은 곳.
감- 어떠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생의 전환점에서 정말 신중년 아지트에 오신 온 것을 너무너무 감사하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특히 동료 강사님들을 많이 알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특히 뿜뿜 여사를 알게 돼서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좋은 분들 많이 만나서 좋습니다.
요 신중년 아지트는 어떤가요?
좋습니다.
설명을 좀 해주세요. <laughs> 어떤 뭐가 좋아요?
많이 배웠고, 예, 좋은 분들 많이 만났고, 우리 인천에 이런 공간, 화려한 신중년들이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다는 거 알게 돼서 좋았고, 뿜뿜여사 알아서 좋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예.
응.
나이 얘기는 비밀입니다.
비밀입니까?
<laughs>
선생님, 신중년 아지트에 교육받은 소감 한 말씀 해주실래요?
아, 우리가 이런 기회로 새로운 만남을 가졌다는 거에 대해서 매우 의미 있게 생각하고요. 그 앞으로도 이런 인연을 계속 이어나가면서 좋은 공부 또 그리고 좋은 강의 이런 데 신경을 쓰는 그런 신중년 그 교육이었던 것 같고.
시작인가 싶더니 벌써 끝이 됐네요. 너무 좋으신 분들 만나가지고 내 인생에 가장 보람되고 좋은 시간이었지 않나. 특히 우리 선생님들, 또 우리 프렌드들 너무너무 내 인생에 이백 퍼센트 충전되었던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신중년 아지트 교육받은 소감 한 말씀 해주실래요?
아, 시작인가 했더니 벌써 종강이네요. 아, 우리 스무 명의 강사님들 만나서 너무, 어, 인연이 소중한 인연으로 남아있고요. 아, 여기서 함께한 시간이 forever 영원히 함께하기를 바라며 각자의 건강한 모습으로 또다시 이어가기를 바랍니다. 너무 유익했습니다. 그리고 소중한 건 너무 좋은 분들을 만났다는 게 최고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뿜뿜.
근데 <laughs> 몇 학년 몇 반이신가요?
아, 지금
칠 학년이요.
아니잖아, 만 <laughs> 아니, 지금 신중년이 만 육십구 세인데 딱 걸리셨죠?
칠십짜리요. 네.
교육을 받으셨는데 어떤 마음으로 받으셨나요?
아, 제 경우에는 어, 인생 이모작의 터닝 시설도 좋고요. 여기 와서 많은 것들을 깨우치고 또 많은 사람도 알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보고
시행한 로컬 튜터 양성과정 교육 프로그램을 과정을 수료하였기에 이 증서를 수료합니다. 이십사 년 유월 이십육 일 인천 테크노파크 원장 이주호 대도. 권수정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연화 내용 같습니다.
하나, 둘, 셋.
김석규 이하 내용 같습니다. 김원희 이하 내용 같습니다.
기자회견 같아.
대단한 일을.
박희영 이하 내용 같습니다.
하나, 둘.
안창혁 이하 내용 같습니다. 이하 내용 같습니다.
아, 내려오라고 그래. 내려오시구나. 여기 보세요.
하나,
하나, 둘, 셋.
유인숙 이하 내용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막둥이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막둥이가?
성남 이하 내용 같습니다.
이런 남자 흔치 않아, 흔치 않아.
하나,
점점 이쪽으로 오세요.
열정적인
재수 이하 내용 같습니다. 완성 이하 내용 같습니다.
와. 와. 하나, 둘, 셋.
사랑합니다. 머리
고생들
머리 위로 흔들어 주세요. 동영상입니다.